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소금 언약입니다. 우리가 언약이라고 하는 단어에 대해서는 모르지 않지요. 많이 들었습니다. 예, 언약이 뭡니까? 언약은 쌍방 간의 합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약속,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죠. 특별히 여러분 성경에서 나오는 이 언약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으신 약속을 일컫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소금 언약은 무엇일까요? 약속은 약속인데 소금 언약입니다. 복잡할 것 하나도 없고요. 소금 언약이라는 말은 이 소금이 가지고 있는 특성에서 비롯된 거예요. 소금이 가지고 있는 불변성, 이 변하지 않는 특성을 소금이 가지고 있는데, 이런 점에서 소금 언약은 영원한 언약, 변하지 않는 언약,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소금은, 소금 언약은 언약은 언약인데 절대로 변하거나 파기되지 않는 언약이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한번 우리가 살펴볼까요? 민수기 십팔 장 팔 절로 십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모든 헌물을 네가 주관하게 하였으므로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노라. 지성물 중에 불사르지 아니한 것과 모든 헌물의 모든 소제와 모든 속죄제와 속건제물은 다 지극히 거룩한즉 너와 네 아들들에게 돌리리니 지극히 거룩하게 여김으로 먹으라. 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거제물과 모든 요제물이며 여호와께 드리는 첫 소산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을 내게 주었은즉 이스라엘 중에서 특별히 드린 모든 것은 내 것이 되리라. 모든 생물에 처음 나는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내 것이로되 오직 처음 태어난 소나 처음 태어난 양이나 처음 태어난 염소는 대속하지 말지니 그것들은 거룩한즉 그 피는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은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며 그 고기는 내게 돌릴지니 흔든 가슴과 오른쪽 넓적다리 같이 내게 돌릴 것이니라.
예, 제 목회 역사상 가장 긴 자막이었어요. 예, 줄이고 줄였는데도 깁니다. 자, 정리해 볼까요? 약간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아, 이런 내용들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아, 왜 이리도 이해가 안 되고 외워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아, 저도 이렇게 본문을 대할 때 확인해야 저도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가끔 성경이 어려워서 못 읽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대충 보면 이래요. 성경에 나오는 지명, 인명, 내용을 다 이해하고 넘어가시려고 해서 그렇습니다. 절대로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자, 방금 전에 읽었던 무려 십 절이나 되는 내용인데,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 그러니까 제사장들에게 주신다고 약속한 목록들이에요. 자, 첫 번째, 지성물 중에 불사르지 않은 것 전부, 모든 소제, 속죄제, 속건제물, 이스라엘이 드리는 거제물, 요제물. 거제물은 이렇게 올려드린다는 의미고, 요제물은 흔들어서 드리는 제물이에요. 여호와께 드리는 첫 소산의 제일 좋은 것들, 처음 난 사람이나 짐승, 단 첫 소생이라고 할지라도 소, 양, 염소는 향기로운 화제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되, 그 고기 흔든 가슴과 오른쪽 넓적다리는 아론과 너희 아들들이 취하라. 이게 전체 내용입니다. 정리해 놓으니까 어떻습니까? <laughs> 더 복잡하죠? 그냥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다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런 내용들은 이렇게 보고 지나가면 되는 겁니다. 중요한 내용은 따로 있으니까. 자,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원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 땅에 기업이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니라.
자, 무슨 말씀입니까? 지금까지 언급했던, 방금 전에 우리가 살펴봤던 그 모든 성물들을 제사장 계보를 이룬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자녀들에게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시는데요. 이걸 어떤 언약이라고 하신다고요? 소금 언약. 소금 언약이 어떤 언약이라고요? 절대로 변하지 않는 영원한 언약. 여러분 어떻습니까? 소금 언약, 영원한 언약으로 제사장들을 이와 같이 먹이고 입히시겠다 하는 약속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와, 이거 엄청난 특혜고 특권 아닙니까? 하지만 여러분 뒷부분을 읽으면서 곰곰이 생각해보면 조금 생각이 달라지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을 너희에게 주마, 이것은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라. 그리고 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분깃도 없을 것이다.
무슨 말이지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뭘 받습니까? 땅을 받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 천 평, 이천 평 이렇게 받는 게 아니라 엄청난 땅을 영원히 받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그 땅을 가지고 다양한 기업을 얻고 누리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한마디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풍요로움과 기름짐을 얻게 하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신 거죠. 하지만 여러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사정은 어떻습니까? 제사장 가문에게는 땅도 주지 않고 기업도 주지 않겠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주지 않겠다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것만 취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언제까지요? 영원히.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또 볼게요. 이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니라.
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시지요. 너희는 땅도 없고 기업, 기업도 없겠지만 내가 여호와 하나님, 내가 너희의 분깃이요 너희의 기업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거 복입니까? 제약입니까? 나는 비록 땅도 없고 기업도 없고 이거 내 거다 이렇게 등기할 집도 없지만 하나님이 나의 분깃이요 나의 기업이 되신다, 되신다 하셨으니 나는 오직 그 한 가지로 만족하고 만족하고 즐거워하겠다, 기뻐하겠다. 여러분, 이런 고백이요, 이 땅 사는 중에 진심으로 나올 수 있을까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세요. 아무것도 없다고. 그런데 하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내가 너의 분깃이고 기업이다. 됐지, 이런 거예요. 됐지. 여러분 아마 이럴 거예요. 아휴, 다행이다. 나는 괜찮다. 나는 목사도 아니고 전도사도 아니니까. 야, 나는 그렇게까지는 못하겠다 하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마. 나는 이 땅 살아가는 동안 그래도 이상하게 좋은 것들도 많은데 이 세상에 있는 좋은 것들도 좀 적당히 얻고 누리고 즐기면서 믿음 생활도 하면서 그리고 천국 가고 싶다. 여러분, 나쁜 생각 아니에요. 좋습니다. 합리적인 생각이에요. 이 땅에 있는 좋은 것들을요, 어떻게 다 포기하고 다 내려놓고 주님만 바라보면서 삽니까?
여러분, 어렵죠? 그러나 여러분, 이런 순간이 온다는 거예요. 어떤 순간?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이냐 세상이냐, 주님이냐 이 땅이냐, 이것을 선택해야 하는 순간이 반드시 우리 인생에 온다는 거예요. 바로 그때, 어느 때요? 세상의 유혹이 가득할 그때 나는 오직 주님을 나의 분깃으로, 나의 영원하신 기업으로 삼아 살겠노라. 세상이 아무리 좋아도 나는 주님만을 나의 기업으로 삼고 살겠노라. 이런 고백을 기쁨으로 단호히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가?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이 안타깝게도 쉽지 않습니다. 왜? 우리는 일찌감치 선을 딱 그어버렸거든요. 나는 여기까지. 이 이상은 절대로 한 걸음도 나아갈 수가 없다. 내 믿음이 여기까지다. 믿음 핑계를 대는 거예요. 이미 인생의 믿음의 아, 이미 결론을 내려놓고 믿음에 우리 삶을 맞춰가는 것이 아니라 욕심으로 가득 찬 내 삶에 내가 영원히 지켜야 할 믿음을 끼워 맞추면서 살아가는 일들이 적지 않다. 왜요? 세상이 너무 좋으니까. 하나님만 내 분깃으로 기업으로 삼기에는 세상이 너무 좋으니까. 그럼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나중에 우리가 천국 가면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제가 그냥 조금 유치하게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 천국 가면 천국이 좋다고 그러잖아요. 어마어마하게 좋다고 그러는데 천국 가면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먹고 싶은 거 배 터지게 먹고, 각종 보석들을 금고에 가득 쌓아두고, 이 세상에서는 못했는데 마음껏 돈도 팡팡 써보고 황금길을 거닐면서 궁궐 같은 집에 사는 것입니까? 그동안 못 본 드라마 실컷 보고, 돈 걱정 없이 재미난 오락 레저 즐기고, 등산도 하고, 낚시도 하고, 골프도 치고, 취미생활 신나게 하고, 날마다 걱정도 근심도 없이 사는 그곳이 여러분 과연 천국의 삶일까요?
제가 너무나 세속적인 얘기만 했죠. 그럼 좀 더 영적인 얘기를 해볼게요. 영적으로 생각할 때 천국이 어떤 곳입니까? 여러분 상상에 영적으로 천국은 뭘 의미하는 겁니까? 우리가 꿈에도 그리던 그 주님을 만나서 그 품에 푹 안겨 있는 거예요. 끝. 뭐 더 있습니까? 솔직히 뭐 없잖아요. 더 이상. 더 이상 상상되는 거 있으세요? 뭐 별 반짝반짝 빛나고 해, 해 빛나고 뭐 그게 어쩐다고요. 그런데 한번 묻지요. 우리가 주님 품에 푹 안겨 있으면 그게 정말 여러분에게 천국이 맞습니까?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우리가요 이런 식으로 천국을 이해하려고 하면 죽었다 깨어나도 천국은 도무지 설명이 안 돼요. 한번 각자에게 물어보세요. 물어보시는 거예요, 각자에게 지금. 왜 너는 천국에 가고 싶은 거니? 왜 천국에 가고 싶은 거니? 거긴 걱정도 근심도 없으니까? 풍요로움과 찬란한 영광이 있는 곳이어서? 그곳에 영생이 있다고 하니까? 정말 영적으로 생각할 때 주님이 계신 곳이니까? 여러분, 이 대답이 맞습니까? 맞긴 맞지요. 그런데 여러분 스스로 점검은 해야 돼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천국이 왜 천국인 줄 아십니까? 그곳의 찬란함과 풍요로움, 영광이 넘쳐나서요? 영생을 누릴 수 있는 곳이라서요? 더 영적으로 주님이 계신 곳이라서요? 아니요, 천만에요. 그렇지 않아요. 아무리 그곳에 주님이 계셔도 주님이라는 그 존재가 나에게 진정한 천국이 아니면 그곳은 천국이 아닌 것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찬송 부르잖아요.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뭐라고요? 그 어디나 천국이다, 하늘나라다, 이렇게 우리가 찬양을 하죠. 맞죠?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천국이죠. 그럼 여러분 지금 주님을 모시지 않아서 여러분의 삶이 천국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정말로 나에게 주님이 아니고 주님이 정말 나의 영원하고도 절대적인 천국이 아니라면 아무리 그곳에 주님이 계셔도 그곳은 나에게 진정한 천국이 될 수 없다는 말씀이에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왜요? 애초에 여러분, 천국은요, 주님만이 나의 생명이고 주님만이 나의 소망인 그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놀라운 사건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천국은요, 분명히 눈부시도록 아름다울 것입니다. 천국은요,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을 만큼 우리에게 큰 기쁨과 만족을 영원히 가져다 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천국에서 우리는 영원히 쉼없이 주님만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예배할 것입니다. 영원히 쉼없이. 그런데 여러분, 우리 현실을 보세요. 지금 금요 성령 집회에 오셔서 이렇게 예배 드리고 계신 분들은 저는 정말 보통 분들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정말 대단한 분들이에요. 어쩌자고 여러분 이렇게 금요 성령 집회까지 오셨어요? 대부분 그렇지 않잖아요. 물론 다 제 잘못이지만 중직자가 되어도 이 자리에 안 나와요. 공예배 지키지, 지키는 것도 쉽지 않고 모든 예배, 모든 시간 영과 진리로 온전히 예배하기조차 어려운 우리가 백 년도 아니고 천 년도 아니고 열 시간 연속도 아니고 백 시간도 아니고 쉼없이 영원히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한다? 그런 삶을 영원히 산다? 여러분, 그곳이 정말 천국 맞습니까? 여러분, 상상만 해도 지루하고 너무 재미없지 않아요? 이런 말 들으면 이런 분들 계실지 몰라요. 아, 그래? 천국이 그런 곳이었어? 듣고 보니까 별거 없네. 답답하고 지루하네. 차라리 이 세상이 더 나은데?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예배 드리는 것도 사실은 정말 나에게 수고로운 일인데 영원히 쉼없이 예배를 하라고? 천국이 그런 곳이라면 난 차라리 가지 않으련다. 제가 여러분 물론 과하게, 조금은 과하게 표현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만, 그럼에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이렇다면, 우리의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여러분 천국에 가도 그곳은 천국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겠어요? 여러분, 왜 이스라엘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얻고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버렸을까요? 왜 지상 낙원이라 불릴 만큼 풍요로웠던 약속의 땅 가나안을 얻고도 하나님을 배신했을까요?
간단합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자신들의 분깃으로, 여호와 하나님만을 자신들의 기업으로 삼고 살은 그 삶이 도무지 만족스럽지 않았기 때문에, 오직 주님으로는 살 수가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 굳이 제사장 가문이나 레위 가문을 따질 필요가 없어요. 땅과 다른 기업을 가진 다른 지파들이라 할지라도 본질적으로는 똑같으니까. 왜요? 하나님이 주신 것만으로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삶의 방식으로는 도저히 만족할 수 없었다는 그 면에서는 전혀 다르지 않았기 때문에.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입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요? 거짓말 아니에요. 정말로 사랑합니다. 그런데 그런데도 말이죠, 우리가 세상 앞에 무릎을 꿇는 일이 적지 않아요. 하나님을 온 세상에 유일하신 전능하신 주권자로 그렇게 고백을 하고, 그분만이 생명의 길이요 구원의 길이요 승리의 길인 것을 우리가 진짜로 믿고 있지요. 그런데 우리의 욕심이 그 대단한 믿음의 고백들을 한순간에 능히 굴복시켜버리는 상황을 우리는 날마다 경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요? 주님만으로 만족이 안 되니까. 왜? 세상에 대한 욕심이 너무나 너무나 크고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왜 이 언약이 소금 언약이고 놀라운 은혜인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가 어떤 족속들인지 모르실까요? 우리가 얼마나 탐욕으로 가득한 죄인들인지를 하나님이 모르실까요? 그럼에도 그런 이스라엘을 향해서, 아니 그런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럼에도 내가 너희의 영원한 분깃이요 영원한 기업이 되리라. 여러분, 주님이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생명을 버리시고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면 우리가 그 다음부터는 정신 바짝 차리고 죄를 전혀 짓지 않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을까요?
아니요. 절대로 안 될 것을 뻔히 알면서도 그럼에도 우리에게 당신의 그 귀한 생명을 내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약속으로요? 영원한 구원의 약속, 소금 언약으로 말이죠. 여러분 아멘입니까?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가 이와 같은 놀라운 은혜 가운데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원한 분깃이요 기업 되신 기업이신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을 직접 만나시고 여러분의 걸음을 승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이 천국 되는 것은 주님이 우리의 가장 뛰어난 은혜요 복인 것을 우리의 전 인격을 다해 인정하는 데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인정하며 주님 앞에 설 때 바로 여러분 안에 영원한 천국이 반드시 펼쳐지게 될 줄 믿습니다. 진정 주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분깃이요 기업 되심을, 우리의 영원한 상이며 영원한 복됨, 복이심을 기억하며 오직 믿음으로 승리하는 이 밤 주님을 인격적으로 인정하고 그 앞에 겸손히 무릎 꿇는 이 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